안녕하세요. 시낭송과 책읽기 서태연티비입니다. 오늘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현우, 이현준 편역, 소울메이트 출판입니다. 삶과 죽음에 대한 위대한 통찰이 담긴 명상록. 지금까지도 세계인에게 불멸의 고전으로 읽히고 있는 이 책은 원래 노예였던 스토아의 철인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명심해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로마에 있을 때나 게르만족을 치기 위해 진영에 나가 있을 때나 스스로를 반성하고 성찰하는 내용을 그리스어로 꾸준히 기록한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지은이에 대하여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백육십일 년부터 백팔십 년까지 로마 제국을 다스렸던 십육 대 황제로서 로마 제국의 중흥시대를 이끌었던 오 형제의 마지막 황제이기도 하다. 백이십일 년 로마에서 귀족인 안니우스 베루스의 아들로 태어나 일찍 아버지를 여윈 아우렐리우스는 시의 장관이자 집정관을 세 차례나 역임한 할아버지에게 입양되어 당대 최고의 학자들에게서 수사학, 철학, 법학, 미술 등을 공부했다. 백사십육 년부터는 스토아 철학자 루스티쿠스와 에픽테토스의 영향을 받아 주로 철학에서 지적 흥미와 정신적 자양분을 구했다. 황제가 되어서도 스승과 가족과 친지들을 애정어린 태도로 대했고 학문에 대한 열정도 높아 늘 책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후기 스토아 학파의 대표적인 철학자이기도 한 그는 재위 기간의 대부분을 화려한 제국의 수도 로마가 아닌 변방의 전쟁터에서 머물며 군사들과 고락을 함께했다. 그러던 중 백팔십 년 서게르만의 한 부족 마르코마니의 침입을 직접 격퇴하다 빈도보나 오늘날의 오스트리아 비인에서 병사했다고 알려지고 있다.
편역자에 대하여. 이현우는 한양대학교 광고홍보학과 교수로 재직 중이다. 한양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아이오와 주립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학 석사를, 미국 미시간 주립대학에서 커뮤니케이션학 박사를 취득했고 미국 웨이크 포레스트 대학교 커뮤니케이션학과 교수로 재직하기도 했다. 지은 책으로 한국인에게 가장 잘 통하는 설득 전략 이십사 등이 있으며 옮긴 책으로 설득의 심리학, 협상의 정석, Changing Mind 등이 있다. 이현주는 한국 기독교 장로교회 새순교회 목사다. 전남대학교 역사학과를 졸업하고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과 미국 보스턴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석사를 취득했으며 미국 버클리 연합신학대학원 박사 과정을 수료했다. 그럼 명상록 중에서 다섯 편의 글을 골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애초에 예정되어 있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태초부터 당신을 위해 예정된 것들이다. 인과라는 직조물 속에서 당신이라는 존재의 실은 매 순간 구체적인 사건과 얽혀 짜여지고 있는 것이다. 무슨 일이 벌어지든지 그 모든 일들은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 사물을 세심하게 관찰해보라. 그러면 이것이 진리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사건의 연속성 속에는 단지 그 결과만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하고 합당한 질서가 내재되어 있는데, 이는 모든 사물에 합당한 권리를 부여하는 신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아무런 목적 없이 사는 것은 우주의 목적에 어긋난다.
우주의 주기는 위아래를 오르내리며 영원부터 영원까지 끊임없는 순환을 계속하고 있다. 우주의 정신이 하는 일이란 각각의 개별적인 사건들이 연속성을 갖도록 하는 것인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우리는 모든 사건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한다. 아니, 어쩌면 우주 정신에게는 오직 단 한 번의 본질적 의지 행위만 있었을 뿐, 그 밖의 다른 활동들은 단지 부수적 결과에 지나지 않는지도 모르겠다. 하나의 사건이 다른 사건의 모체가 되는 그런 식으로 말이다. 이를 달리 표현하면 사물들은 각기 별개의 단위들이지만 아니면 하나의 분리되지 않는 전체라는 것이다. 만약 그 전체가 신이라면 아무것도 염려할 게 없겠지만 그것이 어떤 목적도 없는 우연이라 할지라도 당신 역시 아무런 목적 없이 살아서는 안 된다. 머지않아 우리 모두는 대지에 덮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지 역시 시간 속에서 변화할 것이다. 이 변화로 인해 생겨난 것들도 결국 끊임없이 변화해갈 것이며 다시 우주의 목적에 따라 제자리를 찾게 될 것이다. 나는 목숨이 다할 그 순간까지 자연의 길을 따라가리라. 의사들은 질병으로 고통스러워하는 환자들을 눈살을 찌푸리며 내려다보았고, 점성가들은 아주 근엄하게 고객들의 운명을 점쳤지만 그들 역시 모두 죽고 말았다. 죽음과 불멸에 대해 끊임없이 장황한 설명을 늘어놓았던 철학자들도 죽었고, 수많은 생명을 빼앗아간 잔인한 정복자들도 죽었다. 마치 자신들은 영원히 죽지 않을 신이나 된 것처럼 오만방자하게 다른 사람의 생사를 손에 쥐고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전제 군주들도 죽었다.
또한 당신이 알고 지냈던 사람들의 죽음을 하나하나 회상해보라. 한 사람이 죽으면 다른 사람이 장사를 지내고 그 장사한 사람도 후에는 땅에 묻혀 또 다른 사람이 장사를 지낸다. 이 모든 일들이 순식간에 벌어진다. 그러니 유한한 인생이란 얼마나 덧없고 허무한가. 어제는 한 방울의 정액이었던 것이 내일에는 한 줌의 재로 변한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의 덧없는 세월을 자연의 섭리에 따라 순응하며 살라. 저 잘 익은 올리브 열매 하나가 자신의 생명을 낳아준 나무에 감사하고 자신을 길러준 대지를 축복하면서 땅에 떨어지듯이 평안히 당신의 여생을 마치도록 가라. 나는 목숨이 다해 안식을 누리게 될 그 순간까지 자연의 길을 따라가리라. 날마다 숨쉬던 공기 속에 나의 마지막 호흡을 되돌려주고 내 아버지의 씨와 어머니의 피와 유모의 젖이 유래되었던 대지 품에 나는 묻히게 될 것이다. 대지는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나에게 일용할 양식과 음료를 제공해 주었고 나의 발자국과 심지어는 여러 가지 이유로 오용했던 나의 과실까지 받아주었다. 내 이해관계의 척도로 누군가의 선악을 논하지 마라. 당신의 의지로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좋은 일이 없다고 해서 혹은 나쁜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당신은 분명 신을 원망하게 될 것이고 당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악감정을 가지거나 당신의 실패나 불행이 다른 사람들의 탓은 아닌지 의심을 품게 될 것이다.
사실 우리는 매사에 자신의 이해 관계의 척도에서 선악을 규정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잘못을 저지르며 살아가는지 모른다. 그러나 우리가 선악의 판단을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 결정할 수 있는 문제들에 국한해 엄격히 적용한다면 우리가 신에게서 잘못을 찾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적대감을 갖는 일 따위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상대의 잔인함에는 온유로, 악행에는 치유책으로 맞서라. 당신이 다른 사람의 뻔뻔스러운 행동 때문에 화가 날 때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될 것이다. 세상은 저런 무례한 사람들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일까? 물론 그럴 수 없다. 따라서 불가능한 일은 기대하지 마라. 그런 사람 역시 세상이 필요로 하는 모렴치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일 뿐이다. 또한 당신이 악한이나 이중적인 사람 혹은 그 밖에 부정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을 때도 이와 똑같이 생각하라. 그런 부류의 사람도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다면 다른 사람에게 보다 친절히 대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일상생활의 구체적인 악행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자연이 우리에게 어떤 미덕을 특별히 부여했는가를 즉시 떠올려 보는 것도 아주 유익한 방법이 될 것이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해독제까지 제공하기 때문이다. 자연은 우리를 잔인함에는 온유로, 악행에는 치유책으로 맞서게 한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잘못을 저지르는 것은 자기가 따라야 할 도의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인데, 당신은 그런 사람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게 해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
게다가 그 사람의 과실 때문에 당신이 해를 당한 것은 과연 무엇인가? 당신을 화나게 하는 사람들 중에서 당신의 마음에 심한 상처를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자아를 손상시키거나 해악을 끼치는 것은 오직 자기 마음속에만 있기 때문이다. 시골뜨기가 촌스럽게 행동한다고 해서 무엇이 잘못되고 무엇이 이상하단 말인가? 누군가 당신의 신의를 저버리거나 은혜에 감사하지 않는 것 때문에 화가 난다면 일단 자신을 돌아보라. 당신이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에게 굳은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보냈었다면 그것은 분명 당신의 잘못이다. 또한 당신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때 보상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했다든지 혹은 그럴 줄 알았으면 돕지 않았을 것이라고 후회하는 것도 당신이 잘못 생각하는 것이다. 일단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었다면 그 이상 무엇을 바라겠는가? 다른 어떤 보상도 기대할 수 없다 할지라도 자신의 본성의 법칙을 따라 행할 수 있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겠는가? 그것은 마치 눈이 시각에 대해 혹은 발이 걸음에 대해 아무런 보상을 요구하지 않는 것과 같으며 그들이 존재해야 할 이유는 바로 그런 일들 때문인 것이다. 인간 역시 마찬가지로 남에게 친절을 베풀기 위해 태어났다. 따라서 어떤 친절한 행동을 하게 되었을 때 혹은 공익을 위해 봉사하게 되었을 때 사람은 그 창조된 목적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며 본분을 다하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그가 받게 되는 보상인 것이다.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이 책은 인간의 보편적 삶의 현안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인생관, 세계관, 가치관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들의 시선을 고정시키기에 충분하다고 믿는다.
변하는 세계에 변하지 않는 인간 본질에 대한 통찰. 이것이 바로 그의 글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후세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오늘날까지 고전 중의 고전으로 추앙받는 이유라고 편역자는 말합니다. 그럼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